오케이, 가자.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누가 여기에다가 재배를 하고 있었나 본데? 그럼 뭐 이 근처 아니야? 저기가? 150m. 오오오 씨. 아니 느낌으로는 여기 어딘데? 구멍이 슬슬 나와줘야 돼. 리튬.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여기 아까 그 물개 있는 거식인데. 구조신호. 구조신호. 아, 또 이상한 게 이 근처에 있는 구멍이 그 물개 구멍밖에 없어가지고 물개 구멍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간 데가 없어. 그럼 여기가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뒤져봐. 잘 비벼봐. 잘 비벼봐. 됐어. 됐어. 가만있어.
Warning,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아, 물이 없네. 물이 없어가지고. 중력건 하나. 그 산소 탱크 하나만 더 나오면 좋겠는데?
Warning, passing 200 meters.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이거 아까 스캔 뜬 거고?
산소가 없는데?
Oxygen.
갈 땐 가더라도 이건 하고 가자. 오케이. 됐어. 하나만 더 하면 돼. 왠지 여기 하나 더 있을 것 같아. 저 시트럭에서 태어나니까. 템이 없어지는 것도 랜덤인가 본데? 안 없어졌어 이번에. 산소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진짜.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나 죽어가지고 다 찼다.
Oxygen.
목마름이 꽉 찼어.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최대한 깊이 들어가봐. 없어 이제.
Oxygen.
진짜 없어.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Warning. Passing 200 meters.
여기는 파밍 끝난대.
Oxygen efficiency great.
한번 타고. <clears throat> 안 죽어. 괜찮아. 일단은 끝! 없어 여기는 이제. 나가면 돼. 미션 깨러 들어가는 길은 아닌 듯? 저 원숭이 둥지 같은 경우도 쟤네들이 긁어 모아올 때까지 또 기다리면 생기나봐. 그러면 집으로 한번 복귀하고 집에다가 저거 만들어놔야 돼. 이것도 아닌가? 아니네요. 둥지인 줄? 여기 왠지 여기 느낌이 이거 아까 내가 내려갔던 덴가? 갔던 데구나 아까? 안 가도 돼? <clears throat>
Warning, maximum depth reached. Hull damage imminent.
저기로도 들어가는 길이 있긴 하네? 저 길을 찾아도 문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아, 용암 기억, 그 남쪽이다. 그쵸, 용암지대 있는데 거기 있었다. 남쪽 한번 가봐야겠네 이거. 갑자기 기억났다. 3번을 빼고 여기에다가 티타늄만 들어가나?
The grow bed lets you grow plants and vegetables, providing flavorful options for evading scurvy.
일단 3개 하고 요따가는 요걸 심어. 이게 언제든지 캘 수 있고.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산호는 저기 안 심어질 거고 아마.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그럼 산호가 혹시 어디 있나 봐볼까?
Welcome aboard, Captain.
전작에도 산호가 안 심어졌는데 저기 될 리가 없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 쪽에 산호가 때렸을 때 나오는 게 씨앗이 아니라 생으로 떨어져 버리니까 이게 안 될 것 같다. 작업대에 돌리면 혹시 씨앗이 나올 리가 없지. <laughs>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 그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절단기도 만들면 되고, 배터리 좀 확 뽑아야 되니까 저 꽃 자라면 그건 하면 되고, 산소 탱크를 하나만 더 찾으면 저 깊이도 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럼 내가 볼 때 산소 탱크를 업그레이드를 하고 들어가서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같은 걸 캐지 않을까.
그게 아니면은 저 남쪽 한 번만 가보게. 배터리 얼마나 남았지? 73%면 충분해. 남쪽으로. 그 퀘스트를 띄우면 확실해지고. <clears throat> 바닥에 균열이 있던데 그 용암 활동 활발하게 일어났던 데가 있었단 말이죠. 거기를 한번 잠수를 해보고. 여긴가? 여기다. 내구도가 달진 않아? 어서성. 다이아몬드가, 근데 다이아몬드가 이거 금이잖아. 이거는. 이건가? 아 근데 은인데 얘는? 용암 쪽이 아닌가 보네 이번에 다이아몬드? 어? 처음 보는 돌이 있다? 색깔이 달라서 그런가? 아, 이것도 은이야. 리튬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이제 여기가 아니면 그 물 깨는 데로 가야 돼. 아까 구멍 하나 더 있던데 여기. 이쪽도 한 번만 봐보고. 배터리 71%? 살짝 위험한데.
아, 왜? 뭐야? 뭐야? 뭐 나 때렸어! 여기는 심해인데? 들어갈 수 있나? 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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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 안돼. 여긴 되겠다. 할 수 없어.
Warning, passing 100 meters.
어머, 여기도 뭐가 있네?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뭐가 있는 건 알겠는데 다이아몬드 좀 주면 안 될까?
It is both reassuring and unsettling to rediscover this site after being in storage for so long. My connection to the network grows stronger, however slightly. I hope you will continue to search for more of these.
이건 알이잖아. 필요 없어. 마, 이게 다야? 에이씨. 혹시 스캔이 안 찍힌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근데 없네요. 금이 사이사이에 생으로 껴있어.
Oxygen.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까 그 물개 있었던 데가 또 어디였지? 우리 집 근처에도 하나 있고. 그 물개가 이거 좀 돌아댕겨 봐야겠다 그냥. 아씨. 징그러. <laughs> 아야. 아야. 온 김에 이거 한번 들어갈 수 있나 한번 봐볼까? 300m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유, 미안해요. 산소가 근데 잘 연결이 돼 있으면 쭉쭉 갈 것 같기도 하고.
어? 물개 발견. 여기 니네 집 있지? 한번 둘러보고. 안돼! 안 뺏겼죠? 깜짝 놀랐잖아. 뺏긴 줄 알았잖아. 뺏기기 전에 바로 타버렸다. 네, 집 털러 왔습니다.
Warning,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이런 건 파밍할 필요 없고 산소 탱크를 찾아야 돼. 고용량 산소 탱크를. 절단기인데? 고용량 산소 탱크. 고용량 산소 탱크. 고용량 산소 탱크. 고용량 산소 탱크. 고용량 산소 탱크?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위로 올라갔다 오자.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저기까지 가기가 힘들어. <clears throat> 고용량 산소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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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까 온 데인데? 꽝이고? 이거 다이아몬드인가 이거? 석영이지? 깜짝 놀랐네. 아니 중력 말고. 필요하긴 한데 산소 탱크가 필요하단 말이야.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 없다. 가자. 둥지는 꽤 많은데 뭐가 차 있는 게 없네. 영양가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오케이, 빠져. 가자. 여기 갔다 왔나? 어어어. Back back back. 집이 저기 있고, 그 다음 1000m 밖으로 좀 나가볼까? 저 은, 석영. 오메, 이거 뭐야 이건 또? 뭐 바다에 고드름이 있냐? 물 좀 줘봐라. 물고기를 안 잡아서 물이 없다. 필요한 거 제발. 아, fuck.
Vital signs stabilizing.
아니, 아직 못 배웠어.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배우지 않았을까 했는데. 저게 아니야. 어? 뭐야 이게? 아, 싸가지 없는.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 위에는 뭐하는 땅일까? 고드름이 깨지기도 하고. 그냥 얼음인가봐. 나 잠깐만, 내 거 어디 갔니? 어이. 저기 화살표가 왜 이쪽으로 나 있을까? 여기도 하나 있네?
저기로 가래. 얘 또 일로 가래. 이거 일단 타봐. 한번 따라가 보자 이거. 길찾기 도구. 이게 다른 유저가 표시해둔 건가 혹시? 아야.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저 석영. 왜 아까 내려갔던 데 같은데 이미 싹 다 털고 나온 데 같은데. 빠꾸빠꾸. 수리하면 되니까 그냥 비벼. <clears throat> 일단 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면 비비면 언젠간 어딘가엔 도착을 하겠지? 집이랑 일단 반대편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동쪽으로 쭉 가봐. 잠깐만요. 일단 동쪽. 왜 이렇게 퍼러니 또? 눈 아프다. 뭐야 저게?
Seek fluid intake.
좀 싸나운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이번에. 선빵 치는 애들이 뭐 이렇게 많냐. 석영이랑 이거 뭐야, 티타늄 광석 발견. What the 뭐야 이게? 돌. 땅 끝인가봐 여기. 더 이상 안 올라가, 못 가. 위에도 뭐 다 막혀있는 거 보니까 못 가는 데인데? 이거 땅덩어리가 생각보다 작나 보네 그러면? 배터리 62% 집에 가서 또 새로 하나 만들면 되니까. 길을 모르겠다. 동쪽이랑 북쪽은 안 가봐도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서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림자가, 그림자가 왜 이러냐 이거? 그냥 저리 생긴 건가? 이제 서쪽으로 쭉? <clears throat> 시모스는 괜찮았는데 얘는 왜 움직이면 막 멀미날 것 같지? 어지럽네. 여기 온 김에 저 사물함 보관하면서 다 빼야겠다. 저 안에 티타늄이랑 많이 있으니까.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뭐야, 셋이네? 벌써 셋이네? 이런 거 못 떼지? 안 떼지네? 태양열 발전기 떼서 갈 수 있으면 좋은데.
Vital signs stabilizing.
Vital sign stabilizing. 정리 한 번만 하자. <clears throat> 아까 남쪽으로 갔구나. 남쪽이랑 어디지? 남이랑 남동쪽은 안 가도 돼. 북이랑 서쪽 가면 된다. 북이랑 서쪽을 들어가면 되고, 아까 먹은 그 끈적한, 어? 그거 어디 갔지? 아, 죽어서 없어졌나 보네. 뭐가 없어졌나 했더니 고놈이 없어졌네. 이상해나. 곰 하나 빼고 만들어. 그 다음에 나비 몇 개지 지금?